혼자 마라탕 시켜 먹어요. 엄청 많이 추가해가지고 건더기 진짜 많아요. 룰루, 내가 좋아하는 유부랑 버섯, 소고기 추가도 했어요. 룰루.
건배.
어, 할아버지 준다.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해피. 해피.
여러구씨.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 본가에 와서 오랜만에 조카하고 와가지고 재밌게 놀고 있는 중입니다. 조카는 이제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벌써 이십오 개월이나 됐습니다. 이십육 개월. 지호야, 무럭무럭 잘 자라라. 카트! 카트! 카트!
지호도 같이?
지호, 카트! 카트! 재밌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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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저씨.
예, 안녕하세요. 아, 연초에 청소를 좀 못해가지고 대대적으로 청소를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내는 좀 몸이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제가 청소기로 다 쓸고 제 밀대로 이제 닦고 있는 중입니다. 깨끗하게 잘 청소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트!
남편이 맛있는 아점상 차려줬어요. 비빔밥에 소고기, 야채, 내가 야채 좋아한다고 이렇게 세팅해줬어요. 시어머니가 반찬 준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저는 투다리 대창전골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육회, 불고기, 당근 라페 샐러드, 조기, 잡채, 한우구이, 감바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오. 아이고, 세상에.
장인어른 좋아하시는 또
어, 그냥.
뭐 이렇게 많이
헉, 뭐야,
어이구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이고,
이게 뭔데?
아이고.
또 뭐야? 전동 칫솔. 전동 칫솔 샀나? 어. 에이, 이거 뭐. 아빠 사랑. 사우 선물 줬다. 아빠 몇 장인지 세봐야 되는 거야.
예, 들어오세요.
아제로그씨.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기 아내가 여기 컴퓨터방 꾸며줘가지고 어, 재밌게 게임을 좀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아, 제 취미, 유일한 취미가 지금 저 모바일 게임 하는 건데, 제가 중학교 때부터 리니지 꿈나무로서 아직도 어, 리니지 M을 또 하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씩 또 건전하게 재밌게 하면 또 일상의 활력소가 되기 때문에 적절하게 잘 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트!
남편이 맛있는 과일 깎아줬어요. 고마워요. 맛있어?
음,
킬즈키.
잘 익었다.
남편이 차려준 월남쌈 저녁 룰루. 으쌰. 맛있겠다. 잘 먹을게요. 맛있겠다. 아제로그씨.
예, 안녕하세요. 어, 퇴근하고 아내랑 같이 집밥 저녁 먹으려고 어, 저녁거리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오늘 메뉴는 어, 저기 장모님께서 가져다 주신 저기 퓨어탕 하고 제육거리 해가지고 제가 특제 소스 해가지고 맛있게 만들어 먹을 예정입니다. 맛있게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음.
뭐 한마디 하나.
내 얼굴은
아재로그에서 정체 드러내고.
아제로그씨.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 또 신년을 맞이해서 친구들하고 어, 집에서 또 술 한잔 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 올 한 해 또 다들 좋은 일만 가득할 수 있도록 덕담도 하고 어, 이렇게 어손도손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야, 밑장 다 먹어라 이거.
술도 다 건강하게 잘 먹고 맛있게 잘 먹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트!
남편이 맛있는 카레 만들어줬어요. 여보 고마워요. 소고기 카레입니다. 우동면도 삶았어요. 룰루. 옥수수 먹어요. 시장에서 세 개 사천 원 줬어요. 룰루. 있는 아침상 카레밥에 진짬뽕 닭꼬치까지 룰루.
반찬,
반찬, 귤, 끝.
귤, 끝.
맛있는 된장찌개 제육볶음이랑 시장에서 산 반찬이랑 먹어요. 남편이 다 차려줬어요. 고마워요. 우와, 딸기 엄청 크지? 먹어봐요.
음, 달다.
맛있어?
이거 아이스크림.
옥수수랑 유자차 먹어요. 룰루.
사이 자랑 원래 장모라잖아. 좋겠네.
예.
맛있는 비빔밥 먹어요. 시장에서 산 순대랑 총각김치도 먹어요.
진짜 엄청 크다.
룰루. 고마워요. 여보도 먹어. 명랑 핫도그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룰루. 오늘의 아침 김치찌개 남편이 차려줬어요. 고마워요, 여보.
김치 또 찍을 거야?
비 오는 날. 어.
김해 가는 당일날. 아.
맛있는 짜왕! 계란 후라이도 있고 총각김치랑 명절전, 후식은 과일 룰루. 비빔밥에 된장찌개, 남편이 오이고추랑 단무지 무침도 만들어줬어요. 고마워요 여보. 아제로그씨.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또 민족의 대명절인 설날인 만큼 이제 본가에 와서 가족들하고 조카하고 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지호는 이제 벌써 다 커서 이십, 이십육 개월 이제 됐습니다. 이십칠 개월. 아주 지금 몸무게도 많이 자라고 아주 건강합니다. 조카하고 재밌게 잘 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지검 처음에는 처음에 서부지검 했다가 윤석열이
재밌지? 카트! 지호도 카트! 카트!
기각됐다고?
카트!
몰라, 나 그건 처음 듣는데.
카트! 카트! 재밌게 잘 놀. 안녕하세요.
처음, 처음 듣는데.
빠!
아니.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핫치즈 쌀 순살 아주 매콤하니 맛있어요. 쌀보도 먹어요. 아제로그씨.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설 명절 전에 연휴 때 이제 아내 친구 부모님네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차가 조금 밀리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다녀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컷!
아제로그씨.
예, 안녕하세요. 아, 르블랑에서 커피 한잔 마시고 어, 이제 대구 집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안전하게 잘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트!
아제로그씨. 재밌어요.
누구야? 누가야? 누구야? 아쭈. 누구야? 누구야? 여기는 아쭈. 컷! 컷!
아, 시원하다.
이기지?
아, 시원하다.
이만 알겠어.
아.
진짜 맛있습니다.
남편이 만든 양송이 스프에 월남쌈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어예! 룰루.
딴 거 두 개?
하나 하나.
가자.
오늘의 아침 비빔밥에 된장찌개에 햄구이. 어예! 룰루. 남편이 차려준 맛있는 저녁 밥상. 꿔바로우랑 잡채랑 미역국까지 룰루. 과일이랑 빵. 남편이 맛있는 저녁 밥상 차려줬어요. 진짜 맛있겠다. 계란국에 제육볶음 룰루.
축하합니다.
맛있는 불닭볶음면에 어제 먹고 남은 치킨이랑 튀김 먹어요. 남편이 찐만두도 갖고 올 거예요. 룰루. 맛있는 아침상이에요. 남편이 차려줬어요. 룰루. 오예. 고마워요.